한 교수님이 우리에게 심오한 질문을 던지며 강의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어, 지금 자기 삶을 영위하는 과정 속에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지 아, 생각해 볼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야기를 하면서 저 스스로도 많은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질문하는 사람들의 표정이나 태도를 제가 좀 유심히 봅니다. 그런데 질문을 할 때 먼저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게 또 제가 잘 몰라서 하는 질문인데 이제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이런 서두를 이렇게 꺼내는 분들이 많으세요. 내가 맞는 질문을 했는지 틀린 질문을 했는지를 옆에 사람들의 표정을 보고 좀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질문은 그냥 질문입니다. 질문은 질문을 했다는 사실만 의미가 있지 질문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옳고 그름이라는 것은 항상 이미 정해져 있는 것, 이미 확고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에 맞느냐 안 맞느냐죠. 근데 인류 역사상 모든 창조적인 것, 새로운 것은 다 엉뚱한 질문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는 질문을 던지는 것 자체에서도 이게 올바른 질문인지 의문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삶의 기준이 밖에 있기 때문입니다. 교수님은 이어서 간 박사로 유명한 김정룡 박사님 예시를 하나 더 드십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간 박사라고 유명하신 김정룡 교수님이 계시죠. 그분이 시월 십일 날 어떤 그 조선일보라는 신문에 인터뷰를 한 기사가 났어요. 김정룡 박사님이 우리 이 세계에서 B형 간염 백신을 최초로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B형 간염 백신을 최초로 개발했는데 세계에서 상용화를 한 거는 세계에서 세 번째라고 그래요. 왜 첫 번째로 개발하고 세 번째로 상용화했을까요? 아, 김정룡 교수님 말씀에 의하면 그때 B형 간염 백신을 최초로 개발하고 보니까 우리나라 보건사회부에서 인증 기준이 없어가지고 인증을 하지 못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미국과 프랑스 회사에서 B형 간염 백신을 상용화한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사용해서 김정룡 박사가 개발한 B형 간염 백신을 인증했다고 합니다.
자, 왜 그때 우리나라의 보건사회부는 우리 세계에서 최초로 개발된 비형 간염 백신을 인증해주지 못했을까요? 왜 그렇게 조심스러웠을까요? 그 뭐냐? 자기가 한 번도 기준의 생산자, 기준의 창조자가 돼보지 못하고 항상 외부에 있는 기준을 자기 기준으로 삼아서 사는 것이 습관이 됐기 때문입니다.
모든 기준은 처음에 누군가에 의해 어느 사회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엉뚱한 질문으로부터 시작됐을 것이고 계속된 노력으로 생산됐을 것입니다. 기준과 보편적으로 지켜야 할 이념을 외부에 둔 사람은 기준의 생산자가 되길 두려워합니다. 왜 다른 사람이나 사회에서 만든 기준을 따르기만 하고 나는 기준의 생산자가 되지 못하는가? 자신의 주인으로 산다는 것은 기준의 수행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기준은 외부에서 우리를 지배하고 기준이 외부에서 지배할 때 보편성과 객관성으로 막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외부의 기준을 두는 사람은 조심스럽고 두렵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문제면서 국가적인 문제기도 한데 최진석 교수님은 탁월한 사유의 시선 책에서 다음과 같은 명제를 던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생존해온 민족인데, 우리가 어떻게 발전시킨 나라인데 여기까지만 살다 갈 수는 없지 않은가. 혼자 조용히 내면을 지키면서 지적인 완성과 인격적 성숙을 도모하는 것은 철학이 아닙니다. 앎이 늘어갈수록 내 자유가 공동체의 자유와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개인적 삶의 의미가 우주의 넓이로 확장되어야만 철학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철학 수입국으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수입된 생각으로 사는 한 독립적일 수 없습니다. 산업이든 정치든 문화든 우리는 종속적인데 남들이 버려놓은 판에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비집고 다니기에는 이제 지겹습니다. 우리는 정말 선도력을 가질 수는 없는 걸까? 선도력을 가져본 적이 있는 나라는 그렇지 않은 나라보다 매사에 수준이 높습니다. 가난과 노사분규로 몸살을 앓던 스웨덴을 행복한 국가로 만든 저력은 이 선도력을 행사해본 역사적 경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직 이런 경험이 없고 우리 힘으로 구축해야 하며 이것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돈을 자본으로, 부자를 자본가로, 백성을 시민으로 바꿔야 합니다. 이는 사적인 범위 안에 갇혀있는 시선을 깨고 나와 역사적으로, 공적으로 책임성을 발휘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철학은 그 내용 자체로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사유, 즉 살아있는 활동입니다. 철학을 수입한다는 말은 곧 생각을 수입하는 것이고 그 생각의 노선을 따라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생각의 종속은 가치관과 산업뿐만 아니라 삶 전체의 종속을 야기합니다. 철학을 한다는 것은 결국 가장 높은 차원의 생각 혹은 사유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양무운동, 변법 자강운동을 거쳐 문화, 사상, 철학을 개혁하려는 신문화운동을 일으켰고 일본도 메이지 유신을 거치며 철학을 생산하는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또한 철학은 국가 발전의 기초입니다. 철학은 전략적인 높이에서 하는 사고인데 이 전략적 단계는 전술적 단계를 지배합니다. 전략적 사고는 이미 짜여진 판에서 사는 전술적 사고와 달리 아예 판 자체를 새로 짜는 일입니다. 전쟁을 일으킬 것이냐 말 것이냐, 국제 질서나 주변 국가 관계를 어떤 구도로 끌고 갈 것이냐 생각하는 것은 전략적인 사고이고, 전쟁이 벌어진 상황 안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병력을 어떻게 전개할지 고민하는 것은 전술적인 사고인 것입니다. 한국의 인문학 열풍이 부는 것도 전술적 차원을 넘어서 전략적 차원으로 상승하려는 필요와 욕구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창의적인 결과가 나오는 나라는 끊임없이 창의적으로 발전해 가지만 그렇지 못한 나라는 계속 그렇게 나아갑니다. 삼성이 애플을 넘어서지 못하는 것도 창의성 차이입니다. 삼성이 창의성에 관심 없고 따라하는 것만 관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창의적이고 싶어도 창의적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넘기 어려운 벽을 넘는 것을 숙명으로 가져야 합니다. 이 숙명의 벽을 넘으려면 시선의 높이를 상승시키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 높이는 바로 전략적인 높이인데 철학적인 높이, 인문학적인 높이, 예술적인 높이, 문화적인 높이 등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높이로 올라서야만 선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철학적인 시선을 갖는다는 것은 인간의 지성적인 차원에서 발휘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시선이라는 것입니다. 가령 컴퓨터가 발명되고 어떤 사람은 그 컴퓨터를 사용하고 소유하는 일에 빠지지만 어떤 사람은 그 컴퓨터로 전개될 새로운 변화의 맥락이나 달라질 사회 흐름에 더 큰 관심을 갖는데 후자가 더 철학적 시선에 가까운 것입니다. 또한 철학을 배울 때도 데카르트나 칸트가 남긴 이론을 숙지하고 그대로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사용한 시선의 높이에 동참하는 능력을 배양해 독립적으로 사유하고 행위하는 것이 철학입니다. 우리가 아는 큰 철학자들은 누구도 다른 누군가를 닮기 위해서 살지 않았고 자신만의 고유한 시선으로 세계에 철학적으로 접근한 것입니다. 또한 철학적인 시선은 세상을 바꾸는데 가령 플라톤의 이데아, 데카르트의 물질과 정신, 프로이트의 무의식, 공자의 도처럼 철학자는 세상의 잡다한 변화를 관념으로 압축했습니다.
그래서 철학적 시선은 새로운 세계를 여는 도전이 되는데 판 자체를 보기에 새 판을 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삶은 아주 사소한 것도 스스로 생산하기 쉽지 않습니다. 판 자체에 대해 사유하지 않기에 새 판 짜기가 불가능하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존의 판 안에서만 움직입니다. 삶 자체에 대한 인식이 떨어지면 어쩔 수 없이 이미 정해진 삶의 방식을 답습하며 살게 됩니다. 결국 사유를 철학적인 높이에서 작동하는 일은 국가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창의력이나 상상력이 발휘되어 주도권을 가진 나라라야 비로소 선진국의 지위를 누릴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철학적인 높이에서 발휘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철학 생산국이 아니라 철학 수입국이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철학을 수입한다는 것은 생각을 수입한다는 것이고 이는 삶의 기본 원칙을 수입하는 것으로 결국 종속성을 드러냅니다. 결국 산업구조에도 종속적이고 다른 나라의 창의적 결과들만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철학 생산국들은 밖에 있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지 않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이것이 독립적 사유입니다. 독립적 사유의 터전은 외부에 이미 있는 사유의 내용이 아니라 바로 자기가 처한 당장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사유는 그들이 처한 구체적인 현실 속 역사적인 세계 자체에서 비롯됐습니다. 사유를 그들이 처한 바로 그 세계에서 시작했던 것입니다. 철학 생산국들은 그들이 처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철학을 구성했습니다. 플라톤도 그랬고 헤겔도 그랬고 마르크스도 그랬고 니체도 그랬고 공자, 노자, 주자, 양명도 그랬습니다. 그들의 철학은 모두 그들의 시대에서 태어났습니다. 만약 철학이 자기 수양의 차원에서만 행해지고 추상적 논의에만 빠져 있다면 이것은 철학 본연의 모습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지금까지 철학을 생산한 사람들은 모두 시대와 세계에 대해 누구보다 예민하게 관심을 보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철학은 다 시대의 자식들입니다. 시대를 건너가는 가장 높은 차원의 시선이 바로 철학인 것입니다. 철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우선 자신을 지성적으로 튼튼하게 하는 일이지만 무엇보다 자신이 튼튼해짐으로써 얻는 가장 큰 소득은 높은 시선입니다. 높은 차원의 활동성을 가지면서도 새로운 개념을 창출하고 새로운 빛을 발견함으로써 세계의 진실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회적 역할은 없습니다. 자기 내면이 얼마나 튼튼한가가 얼마나 사회적 역할을 진실하게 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한 사회의 높이를 가늠할 때는 그 사회의 문화, 철학, 예술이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대접을 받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최근 도처에 예술이나 철학을 접할 기회가 늘고 있는데 사지에서 목숨을 걸고 독립운동하던 김구 선생님께서도 문화를 강조하셨습니다. 백범일지 말미에 나의 소원에서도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고 이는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 남에게 행복을 준다고 말하셨습니다. 김구 선생님 말처럼 문화적이 되면 남을 모방하지 않는 힘이 발휘되고 독립적 태도를 갖게 되고 이 태도가 모범이 되고 모범이 되면 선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도력은 우선적으로 남들보다 앞선 무언가가 있어야 하는데 이러한 범위를 장르라고 합니다. 어떤 문화가 문화적인지 결정하는 것은 장르를 만들 수 있는지의 여부가 결정합니다. 이를 개인 차원에서 말하자면 꿈인데 고유한 장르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그 사회의 선진성 여부를 보여주듯이 각자 개인들은 꿈이 있느냐 없느냐로 독립적인지 아닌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고유한 삶을 사는지 여부를 알고 싶다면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는가? 나의 삶이 내 꿈을 실현하는 과정으로 되어 있는가? 아니면 해야 할 일들을 처리하는 과정으로 되어 있는가? 꿈이 없는 삶은 빈 껍데기입니다. 반대로 꿈이 있는 사람은 선도적 삶을 삽니다. 꿈꾸는 삶이란 바로 나로 사는 삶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내 내면적 욕망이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절대 타인의 꿈을 대신 꾸거나 대신 이루어줄 수 없습니다. 나는 꿈을 꿀 때 비로소 참된 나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분야에나 일류 비평가들과 분석가들로 넘쳐납니다. 제삼자 입장에서 태도를 취하며 책임성이 있는 나로 존재하지 않고 우리 가운데 한 명으로 존재합니다. 꿈과 자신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비평이나 분석에 빠지는 제삼자적 태도로는 주인으로 살 수 없습니다. 일 인칭 참여자들이 필요합니다. 일반 명사가 아니라 고유 명사로 살다 가겠다는 의지로 뭉친 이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바로 꿈을 꾸는 무모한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묻는 태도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우리에게 이런 분석적인 질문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것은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감당해야 할 사명이지 분석하고 평가하는 것만으로 끝낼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이 문제는 반드시 다음과 같이 바뀌어야 합니다. 선진국으로 진입할래? 안 할래? 선진국으로 진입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이렇게 욕망의 방향을 정확히 설정하고 덤빌 것인지 안 덤빌 것인지 정하는 것이 핵심이지 한가하게 가능성 여부나 묻고 분석하는 것은 남의 집 불구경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개인의 자발성에서 시작된다고 최진석 교수님은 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유한 나만의 힘, 나만의 욕망, 이것을 정면으로 마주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것을 사건으로 발동시킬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자기가 자기 주인으로 사는가 못 사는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장자 이야기가 나온 김에 장자 이야기를 한 대목 더 할까요? 예. 초나라의 위왕이 장자가 매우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 사신을 보내서 후하게 대접하면서 장자에게 재상 자리를 맡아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교제에 제사 지낼 때 올리는 소를 보지 못했습니까? 교제를 지낼 때는 소를 잡아서 거기에 올립니다. 자, 소를 몇 년을 잘 먹이고 키웁니다. 그러니까 그때 소는 야, 내가 대단하구나, 이렇게 대접을 잘 받다니. 그런데 어느 날 깨끗이 사람들이 와서 깨끗이 씻기고 그러니까 좋아했겠죠. 거기다 또 비단 옷을 입혀서 소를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소가 의기양양해서 이렇게 갔겠죠. 그런데 태묘에 가까워지니까 소가 눈치를 챕니다. 아, 이제 나는 희생으로 올라가는구나. 나는 여기까지구나. 그것을 소가 알게 되죠. 소가 알고 나서 이렇게 한탄합니다. 내가 소로 태어나지 말고 차라리 보잘것없는 돼지로 태어날 거야. 자, 장자가 사신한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소가 내가 차라리 한 마리 돼지로 태어날 걸, 이렇게 한탄한들 지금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자는 그 화려하게 사는 소가 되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돌아가시오. 나는 차라리 더러운 진흙탕 속에서 스스로 즐거워하는, 스스로 즐기는 그런 삶을 택하지, 천하에 얽매이는 그런 삶을 택하지 않겠습니다. 돌아가시오. 그래요. 그래 여기서 장자는 크게 스스로 즐기는 것과 천하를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나는 천하를 따르지 않고 나의 욕망을 따르겠다. 내 즐거움을 따르겠다.
중국계 도가 전통에서는 계속 자기 개인과 천하를 대비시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양주라는 도가 철학자가 있었어요. 양주라는 도가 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정강이에 난 털 한 올을 뽑아가지고 천하가 이롭게 된다 하더라도 정강이에 난 털 한 올을 나는 뽑지 않겠다. 사람이 이기적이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아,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양주는 정말 이기주의자에서 그랬을까요?
양주가 말하고자 한 것은 개인의 자발성에서 나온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사회는 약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양주가 꿈꾸는 세상은 개인들의 자발적인 생명력으로 이루어진 사회입니다. 노자는 더 심하게 얘기했습니다. 나를 천하만큼 사랑하는 사람에게 천하를 맡긴다. 나를 천하와 동등하게 보고 천하가 나의 자발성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천하가 이념이 지배하는 틀에 갇힌 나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평생의 인생을 배우는 데 바치고 정리하는 데 바치고 듣는 데 바친다면 나는 어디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왜 책을 읽습니까? 왜 말을 듣습니까? 왜 배웁니까? 나의 자발성과 야성을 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고 세상의 기준을 정하고 나를 표현하기 위함입니다. 맨 처음 이야기한 간박사, 김정용 박사님의 사례처럼 외부 기준에 좌지우지 되지 않으려면 결국 우리는 자발성을 가지고 외부에서 주어진 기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자발성을 가지고 내 개인의 삶은 물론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도록 몰입하고 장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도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 나의 존재성, 주체성, 존엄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주인으로 삽시다. 강하고 아름답고 빛나는 자기 자신을 소홀히 하지 맙시다.